내연녀와 모텔에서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입구로 들어오던 옆집 아줌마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오빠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저는 올해 쉰둘 평범한 가장입니다. 아내와는 겉으로 문제없어 보이지만 사실 오래전부터 부부 사이가 많이 식었습니다. 솔직히 결혼하고 나서 육 개월쯤 지나면서부터 잠자리가 잘 맞지 않았습니다. 그게 시작이었죠. 제가 밖으로 돌기 시작한 게요. 그렇다고 애인이 계속 있었던 건 아닙니다. 가끔 거래처 사장들이랑 술자리에서 업소에 가거나 때로는 다른 여자와 짧은 만남을 이어가곤 했습니다. 하지만 오래 간 적은 없었습니다. 몇 달, 길어야 일 년. 그렇게 관계가 시작되고 또 끝나기를 반복했습니다. 이번엔 그만해야지 그렇게 다짐하면서도 시간이 지나면 또 같은 일을 반복했습니다. 이제와 생각하면 그건 외로움이 아니라 욕구 불만 때문이었습니다. 집에서는 겉보기엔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밥도 같이 먹고 대화도 있었죠. 다만 솔직히 너무 안 맞았습니다. 가끔 아내가 신호라도 보낼 때면 오히려 제가 피했습니다. 가끔은 이런 생각도 했죠. 내가 왜 이 여자랑 결혼을 했을까? 아버지가 소개시켜준 여자였으니까요. 좋아해서 한 결혼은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마음이 식은 채로 그냥 흘러가는 결혼 생활을 이어가던 어느 날이었어요. 옆집에 젊은 부부가 이사를 왔습니다. 우리보다 대여섯 살은 어려 보였고 아이들을 둔 평범한 집이었어요. 아줌마는 화장기 없는 얼굴에 피부가 하얗고 단아했습니다. 마주칠 때마다 인사성도 바르고 아이들에게 다정한 모습이 보기 좋았어요. 겉으로 봐도 화목했습니다. 남편과 팔짱을 끼고 다니는 모습을 자주 봤고 그럴 때마다 내심 부러웠습니다. 그런데 그날이었습니다. 애인과 함께 모텔에서 나오던 길이었죠. 주차장 쪽으로 걸어가던 중 차에서 내리는 한 커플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처음엔 내가 잘못 본 줄 알았습니다. 옆집 아줌마였어요. 그 옆에 선 남자는 남편이 아니었습니다. 순간 우린 눈이 마주쳤어요. 둘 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나 역시 옆에 있던 여자는 아내가 아니었으니까요. 그녀도 나도 서로의 비밀을 본 셈이었습니다. 남편과 그렇게 다정해 보이던 여자가 다른 남자와 모텔에 들어왔다는 게 도무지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날 이후 이상하게 그 여자가 다르게 보이기 시작했어요. 저 여자도 나랑 별반 다르지 않구나. 이상하게 동질감 같은 게 생기더군요. 그때부터였죠. 우린 서로의 비밀을 공유하는 사이가 되어버린 게요. 그날 이후 동네에서 만나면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쳐도 서로가 무안해서 고개만 숙였던 것 같네요. 괜히 말이라도 섞으면 더 문제가 될 것 같았어요. 그런데 며칠 뒤 퇴근하고서 쓰레기 분리수거를 하러 가는데 분리수거하는 곳에 그녀가 먼저 와 있었고 아는 척을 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찍 퇴근하셨나 봐요. 예, 이제 막요. 그러더니 그녀가 조용히 다가와 말하더군요. 저기, 그날 일은요. 저도 아무한테도 말 안 할게요. 순간 심장이 철렁했지만 아무렇지도 않은 척 말했습니다. 그럼요. 저도 입 무겁습니다. 그녀는 저를 보며 입가에 미소를 띠더군요. 그런데 말이에요. 그날 이후로 그녀의 미소가 자꾸 눈에 밟히는 거예요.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치면 그녀는 나를 보며 살포시 미소를 지었고 그럴 때마다 뭔가 막 가슴이 설레이는 겁니다. 가끔 만나던 애인과는 이미 정리가 된 상태였고 그냥 멀리서 찾을 필요 없이 저런 여자면 딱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솔직히 뭐 나 정도면 나쁘지 않은 애인일 텐데 말이죠. 며칠이 지났을 무렵이었어요. 퇴근 후 집 근처 과일 가게에 들렸습니다. 그녀도 마침 과일을 고르고 있더군요. 안녕하세요. 그녀가 먼저 인사했습니다. 그리고는 계산대에서 오천 원이 모자라 난처해 하길래 나도 모르게 말이 나왔습니다. 그냥 제가 먼저 드릴게요. 그녀가 놀란 눈으로 나를 바라보다가 아, 이걸 어쩌죠? 다음에 꼭 드릴게요. 나는 이때다 싶어 명함을 꺼내 건넸습니다. 그럼 다음에 커피 한 잔 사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그날 이후로 나는 핸드폰만 하루에도 몇 번씩 들여다봤습니다. 혹시나 그녀에게서 연락이 오지 않을까 괜히 내심 기대가 되더라고요. 얼마 지나지 않아 모르는 번호로 문자 하나가 와 있었습니다. 지난번 감사했어요. 오늘 시간 괜찮으시다면 커피 한 잔 하실래요? 기다리던 그녀였습니다. 나는 미팅을 제치고 약속을 잡았고 그녀에게로 바로 달려갔습니다. 낮 시간 카페에서 마주 앉은 그녀는 동네에서 봤던 모습과는 달랐습니다. 화장도 했고 스커트에 블라우스 차림이었어요.
말투는 여전했지만 뭔가 달라 보였어요. 그날 우리는 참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녀도 남편과의 관계가 오래전부터 멀어졌다고 하더군요. 결국 우리는 같은 처지였던 겁니다. 나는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우리 말이 잘 통하던데 조용한 데로 가서 이야기 좀 더 할래요? 그녀는 잠시 나를 보더니 말없이 따라 나섰습니다. 그 후 대낮인데도 커튼이 쳐진 조용한 곳, 그곳에서 마주한 그녀는 생각보다 솔직했습니다. 겉으론 조신했지만 안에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있더군요. 적극적이고 숨김없는 여자. 나는 그런 그녀의 솔직한 모습에 더 깊이 끌렸습니다. 그날 이후로 그녀는 내게 더 이상 옆집 아줌마가 아니었습니다. 누군가에게 들킬까 늘 조심하면서도 벽 하나 사이에 있는 그 존재가 자꾸 신경 쓰였습니다. 나는 늘 일 년을 넘겨본 적이 없었지만 이 여자는 달랐습니다. 그녀는 바로 옆집에 있었고 그게 오히려 더 오래가게 만들었습니다. 아무도 모르는 우리 둘만의 비밀, 서로의 손이 닿을 듯한 거리, 하지만 세상 누구도 모르는 관계. 이 비밀이 점점 더 달콤해지고 있습니다. 오빠들, 오늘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판도라에게 큰 힘을 줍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신 오빠들 복 받으실 거예요. 감사합니다.